약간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엄북초등학교 오 학년 조윤성입니다. 우 to the 영 to the 우, 정 to the 그 to the 라미. 하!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최근 종영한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외호입니다. 많이들 즐겁게 보셨나요?
네. 네.
그런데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놀라운 장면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는 자폐 스펙트럼의 여자 변호사를 주인공으로 했는데 장애뿐만 아니라 여성이라는 이유로 함부로 말하는 세상의 놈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회사에서 구조조정을 하는데 부부가 둘 다 다닐 경우에 여성 직원이 우선적으로 선택되었습니다. 극중에 들었던 이 말은 너무 놀라서 제가 부모님께 여쭤보기도 했습니다. 아내가 남편 앞길을 막아서야 되겠어? 여러분, 남편의 앞길은 뭘까요? 제 어머니도 부부가 같이 일하시는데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갑자기 어머니 얼굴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힘이 세. 박수 박수.
여러분, 또 뭔가 이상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남성스럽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식스팩에 힘세고 강한 사람인가요? 또 여성스럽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예쁘고 날씬하고 얌전한 사람일까요? 알고 보면 평소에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얘기해주는 것들 속에 이미 성역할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뿌리 깊게 박혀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찍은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으며 남자가 여성을 책임지거나 예쁜 여성이 강조된 동화책이나 드라마, 즉 잘못된 성역할로 스토리된 애니메이션에 잘못된 성역할로 스토리된 것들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읽으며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최근 학교 체육 시간의 일입니다. 같은 반 여자 사람 친구가 저를 앞으로 밀치더니 넌 남자니까 앞에서 공이나 막아! 여러분, 저 남자 맞습니다. 어, 맞는데요. 저는 키번호 일 번에 몸무게 기준 이하이며 피구하다 공 맞을까 두려워 피해 다니는 보통의 초등학생입니다. 제가 왜 남자라는 이유로 앞에다가 공바지를 해야 하나요?
남성에 대한 여자아이들의 생각에 너무 혼란스러웠던 순간이었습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성역할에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저희들은 성역할에 대한 올바른 판단을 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성역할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위해 우선 매일 만나는 부모님, 학교 선생님, 학원 선생님들께서 모두 함께 도와주셔야 합니다. 물론 저도 노력해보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놓칠 수 있는 성역할에 대한 고정관념들을 그냥 놓치지 않고 조금 더 비판적으로 생각해보며 친구들과도 그런 주제로 대화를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학교에서 전교 회장 선거에 나간다면 하, 선거 공약으로 전국 초등학교 최초 언국 성문화 연설대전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오래 활동하고 있는 강남구 아동정책단 친구들과도 성문화에 대한 교육이 선택이 아닌 필수 교육이 되도록 정책 결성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너무 성심이 났네요. 여러분도 꼭 저희와 함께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